제가 지난 시간에 음, 제가 어, 조나단 에드워즈에 관한 이야기를 제가 어, 한 것으로 제가 기억이 납니다. 어, 조나단 에드워즈를 공부하면서 우리가 좀 생각해야 될 게 있습니다. 에, 조나단 에드워즈에 관한 공부에서 제가 어, 몇 가지 특징들을 기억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먼저 기억이 되는 것이 있다면 우리가 어, 개종에 관해서 우리 지난 시간에 이걸 좀 집중적으로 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엔필드의 에, 놀라운 이적의 역사가 있었는데 이 천칠백사십일 년이다. 그 다음에 세 번째의 그의 이제 목회인데, 에, 특별히 목회가 노샘프턴, 에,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가 그의 저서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에, 본문으로 사백칠 페이지에 들어가면 이제 신앙의 경험에 관한 이야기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각성은 회심과 변화된 삶만 아니라 에, 과잉, 무질서, 교회적이고 신민적인 에, 분열들을 일으켰다. 이거 상당히 좀 우리가 유의 깊게 봐야만 합니다. 대각성은 밝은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이것으로 빚어지는 다양한 것들이 있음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제 조금 후에 우리가 지금, 지금 우리가 일 차 대각성을 보고 있습니다만은 이제 이 차 대각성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이 차 대각성을 이르게 되어지면은 이건 아마 다음 주에 우리가 공부를 하겠지만 그러나 오늘은 서론적으로 공부를 할 겁니다. 일 차 대각성 운동이 천칠백사십일 년부터 진행되어진 것이라 하고 하고 이 차 대각성 운동은 이제 십팔 세기, 십팔 세기를 지나서 십구 세기에 이르러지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일 차 대각성 운동에서 주요 인물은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조나단 에드워즈라고 한다면 이 차 대각성 운동에서 주요한 인물은 찰스 피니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예, 이분은 이제 조나단 에드워즈가 세상을 이제 천칠백오십칠 년에 이제 세상을 떠나시니까 그 이후에 천팔백 년에 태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십구 세기 인물이죠. 이분이 등장하면서 교회는 뭐 이분 때문이 아니라 어, 대각성이 있어진 지 한 백 년이 지나면서 걷잡을 수 없는 과잉, 무질서, 분열이 일어납니다. 많은 사람들은 대각성의 환타직을 갖고 있는데 조심해야 됩니다. 네. 예를 들어 볼까요? 우리나라의 그 천구백칠 년 우리가 평양 대부흥이 있다고 좋아들 합니다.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 후에 한국 교회는 쪼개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거는 역사적 진리입니다. 부흥 뒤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것에 대한 답을 가지지 못하면 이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 사람들은 여기만 관심이 있죠. 부흥, 성장, 예. 그 다음에 오는 이걸 어떻게 감당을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일 차에서 이 차로 가는 이 중간 과정에 있는 이 부분의 이야기가 오늘 전개되겠지만 중요하다는 거죠. 예. 이 차, 어, 이 차에서 어떻게 이제 일 차에서 이 차로 가는 이 중간 과정이 무엇이냐. 이게 사실상 이런 것들이 역사 공부의 핵심인 것이죠. 일 차 공부하고 이 차 공부하고 그거는 그냥 교과서 읽, 읽는 게 좋죠. 그래서 대각성 다음에 일어나는 이것, 이것을 우리는 마치 한 면을 보는데 조나단 에드워즈에게서 이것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분의 생애 속에서. 우리가 그것을 좀 간과 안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예, 그 다음 페이지 사백팔 페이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각성을 한편으로 옹호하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비판하면서 천칠백사십일 년에 사십일 년에 엔필드에서 이제 역사가 일어났는데, 에, 그는 그것이 역사가 있고 난 다음에 이 책을 그는 쓰게 되어지고 사십육 년에 오 년 후에 한참 부흥합니다. 교회가 한참 막 수적으로 부흥하고 그냥 울고 막 집회만 하면은 울고 막 쉽게 말하면 부흥입니다. 매주마다 부흥입니다. 그냥 한국 교회가 환타적으로 꿈꾸는 겁니다. 그때에 그는 이 책을 씁니다. 이것을 통해서 이제 흥분과 감격을 정죄하고 싶은 자들도 생겨납니다. 이것에 대해서 에드워즈는 참되고 진정한 신앙을 변호하고 영적 각성, 실-, 진정한 영적 각성이 뭐냐? 그것을 이분은 이야기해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책은 꼭 우리가 읽어봐야 하는 책이라고 저는 어, 어, 필독서라고 봅니다. 건전하고 합리적인 신앙에 대해 부-, 부흥적 비판자들의 이상에 반대하여 모든 종교의 본질이 거룩한 사랑에 놓여 있다고 주장했다. 그 사랑은 내적 특질과 실천적 결과들을 그 순수성이 증명된다고 본다. 이 실천적, 어, 결과는 한마디로 말하면 겸손을 말합니다. 이제 이 책을 읽어보면 이제 됩니다. 어, 노샘프턴에 있는 동안 이제 계속해서 그가 목회를 하는 동안에 기도와 선교, 그리고 그것 때문에 이제, 어, 특별한 기도에 관한 책도 그는 쓰기도 합니다. 그 다음 페이지로, 어, 아, 그 다음 페이지가 그 다음에 어, 천칠백사십칠 년 그의 인생에서 아주 중요한 하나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게 바로 데이빗 브레이너즈라고 하는 스물아홉 살 난 아주 젊은 청년을 만납니다. 그는 장로교 선교사로서 신광파, 신광파라는 건 어제 우리가 지난주, 어제가 아니 지난주에 우리가 테넨트, 테넨트 공부하면서 어, 예, 통나무집, 뭐 길벗 테넨트 이런 분들에 의해서 일어나는 신광파, 또 다른 말로 하면 신파, 신파라고도 하죠. 신파. 음. 여기에 부흥사인 스물아홉 살 난 브레이너즈가 결핵에 걸려가지고 죽게 됩니다.
근데 그의 죽음과 일기가 너무나도 아름답기 때문에 에, 자기 집에 거하면서 그의 생애를 보고 그의 일기를 보고 난 다음에 그가 일기를 이렇게 출판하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나중에 이제 우리나라 말로 지금 번역이 되어 있죠. 나중에 꼭 한번 이 책도 어, 꼭 필독서라고 저는 봅니다. 어, 사 개월 후에, 참 안타까운 것은 사 개월 후에 에, 이분이 에, 에, 브레이너즈가 죽고 난 다음에 사 개월 후에 자기 딸이 이제 아주 극진히 그 간호했는데 딸도 죽어요. 그래서 나란히 결혼을 시키지 않았지만 나란히 이제 브레이너즈와 이제 이 두 분을 그냥 에, 어, 묻어두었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뭐 그 이상의 이야기를 이제 알려면 이제, 이제 이분의 생애를 좀 더 보면 좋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에, 천구백오십 년에 이르러서 천구백오십 년이 에, 우리 지금 천칠백이십육 년부터 이제 목회를 시작을 했던 분이 이제 천칠백오십 년에 교회에서 쫓겨나게 되어집니다. 이십삼 년 동안 목회했던 교회입니다. 에, 왜 그러느냐 하는 이유를 우리가 여기서 파악을 해야만 합니다. 그것은 에, 앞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신앙의 변화가 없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목회가 영적 경험의 순수성을 점검하라고 사람들에게 강요하게 되면서 자기 기만의 위험성을 경고하면서 그는 설교단에서의 사역을 약화시키고 있음을 깨달았다. 이게 뭔 말이냐면 성도들에게 구미를 맞추다 보니까 설교를 강하게 못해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모이면요, 대형 교회나 적어도 한 오백 명 이상 모이는 교회, 뭐 숫자가 중요한 것은 아니고 목사님들의 설교를 한번 잘 들어보시면 다는 아니겠지만 성도들의 구미에 맞는 설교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설교의 이 힘은 사라 이제 점점 약화되는 거예요. 재미가, 재미가 있어야 되고 짧아져야 되고 다른 프로그램들이 설교를 대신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성부수를 구하는 것이 이제 반찬으로 하는 거겠죠. 메인 메뉴가 아니라.
이제 그것을 그가 이제 깨닫고 그것을 강조해야 되겠다고 하자 이제 사람들과 갈등을 빚게 되어져서 이백삼십 명의 남자 회원, 뭐 아직까지도 그 남성 우월주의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스물세 명만 지지하고 나머지는 구십 퍼센트가 세기의 부흥사였던 조나단 에드워즈를 추방시키고 맙니다. 이때 그의 나이 사십육 세, 칠 세. 어, 왜 그랬을까? 지금 제가 이야기하고 싶었던 이야기들인데 자세한 것은 책을 통해서 아마 여러분들이 답을 찾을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어, 이제 변화되지 않는 성도들에 대한 그의 대처 방법이 뭐, 뭔지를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데, 여기 보시면은 책에 보시면은 모든 자, 그가 어떻게 행동을 했느냐를 보시면 돼요. 보면 모든 자를 위해서 그는 하루에 열세 시간 연구했다. 신앙의 본질을 사람들에게 가르치려고 그렇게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부흥이 되면 될수록 뭘 느끼느냐? 영적 자만에 빠집니다. 그리고 많은 무리 가운데 진정한 수에 대한 의심을 갖게 되어졌습니다. 제가 이것은 이제 목회를 하면서 제가 절실히 느낍니다. 저는 성도의 수에는 헛수가 많습니다. 이제 에드워즈는 어떻게 되느냐? 사악한 자들이 오히려 더 경건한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안 믿는 사람이 오히려 더 나을 정도로 개종치 못한 자들을 판단하는 것에 관대함을 알게 되었다. 에, 조나단 에드워즈의 안타까움이었습니다. 에, 그리고 난 다음에 그의 일기가 있는데, 뭐 일기는, 일기는 나중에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서 여기에 천칠백오십 년 그는 고별 설교를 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는 천칠백오십이 년에 성찬의 자격, 뭐 이런 책에 대한 것을 씁니다. 에, 그런 후에 그가 이제 목회지를 옮기게 되어지는데 바로 스톡브리지라고 하는 곳으로 가게 되어집니다.